안녕 친구들, 작은 슥슥이에요. 뽀끔뽀끔. 안녕 얘들아, 나는 깃대돔이야. 슝. 어, 같이 가. 슝. 자, 오늘은 물고기 중에서 깃대돔이라는 물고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여기 위쪽에 이렇게 이렇게 길게 나 있는 깃대돔이에요. 자, 예쁘게 한번 우리 물고기를 접어서 간단하게 슝슝슝슝 꾸며볼까요? 자, 원래 줄무늬가 검정색도 들어가고 흰색도 들어가는데 자, 한 가지 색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을 그려줄 수 있는 검정색 네임펜이나 사인펜 하나, 색종이 이렇게 한번 준비해 주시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색종이를 뒤집어서 X, B, 자, X자가 되도록 표시선을 만들어줍니다. 슥슥슥. 자, 이번에는 펼쳐서 반대로. 자, 반대로 얘들아. 반대로 접어보자. X자가 되도록 쓱쓱 쓱 접었어요. 쪼잉. 자, 이제 뒤집어 주세요. 회리릭 휘웅. 자, 뒤집으니까 X자가 보이죠? 이번엔 가로로 길게 한 번만 접어줄 거예요. 자, 가로로 직선으로 쓱쓱쓱. 자, 그리고 다시 펼쳐줘요. 자, 여기 이렇게 튀어나왔죠? 이 부분을 엄지로 눌러주세요. 뿅. 자, 이렇게 두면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이 들어갑니다. 그대로 이렇게 접을게요. 짠! 이렇게 세모가 나오면 잘 따라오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물고기 꼬리를 만들어 줄게. 자, 얘를 잘, 잘 보면 여기 가운데 선이 보여요. 안쪽에 이렇게 선이 있어요. 가운데 선. 자, 그걸 보고 이렇게 가운데쯤 가도록 이렇게 얘가 이렇게 세모가 되도록 여기 가, 여기가 가운데 선이고 가운데 선은 여기에요. 여기, 여기 위쪽 여기가 가운데 선이고 조금 아래쪽에 이렇게 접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직선으로 접지 않고 살짝 비스듬하게 아래쪽으로 대각선 되도록 비스듬히 이렇게 접어줘요.
그리고 쓱쓱쓱. 자, 볼까요? 가운데는 여기에요. 여기가 가운데 선이고 약간 비스듬히 아래쪽으로 내려왔죠. 이렇게 이렇게 접은 거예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자, 이렇게 접었죠? 자, 이번에는 여기를 반으로 쭉 접을 거예요. 반으로 잘라, 잘라주듯이 접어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손톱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을 접어요. 그리고 여기는 끝부분 벌어지는 이 끝까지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끝부분까지 쓱쓱. 자, 요렇게. 자, 여기 갈라지는 여기 끝부분까지 이렇게 반, 여기는 끝부분 반 접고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었죠? 자, 이번에는 반대쪽, 자, 여기 꼬리가 한 개 완성됐어요. 반대쪽 꼬리, 요 첫 번째 장 한 장을 들고, 자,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접는데 이번에 주의할 게 있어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렇게 바짝 접으면 안 되고요. 조금 뒤로 가서 여유를 좀 줘야 돼요. 요 높이를 좀 맞춰주고, 가운데는 여기에요. 가운데보다 조금 위쪽에 접은 거예요. 여기, 여기가 얼추 비슷하다 싶으면 쓱쓱 접어요. 자, 중요한 팁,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끝까지 와서 접으면 안 돼요. 이 부분, 여기 살짝 뒤로 가서 요 정도 떨어져야 돼요. 조금. 왜냐면 얘를 이렇게 접을 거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접을 거예요. 접을 거. 근데 얘가 이렇게 있으면 접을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뒷부분으로 조금 가서, 자, 여기가 중요 포인트. 자, 이렇게 하고요. 다시 여기 이렇게 반을 접어줄 거예요. 확대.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여기를 끝까지, 이 부분을 끝까지 접으면서 얘는 앞쪽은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살살. 자, 이렇게 접었습니다. 짠! 뾰족한 뒤에 꼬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음, 귀여워. 자, 이렇게 했죠? 자, 이번에는 자, 여기 뒷부분은 꼬리는 다 접은 거예요. 뒤집어서 휘리릭. 자, 이 상태에서 아랫부분부터 할게요. 아랫부분은 자, 직선, 일직선, 가로로 일직선이 되도록 위쪽으로 이렇게 한번 접어줘요.
자, 그리고 얘가 옆쪽으로 이렇게 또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직선 아래로 일직선 말고 이제는 옆으로 조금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 한번 접고 직선이 아니라 조금 옆으로 비스듬히 접어줘요. 자, 그리고 다시 펼쳐서 요 안에 손을 넣습니다. 그리고 자, 벌려요. 벌리면 접힌 모양이 보일 거예요. 가장 첫 번째 칸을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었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칸, 아까 접었던 얘를 다시 안쪽 밖으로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대로. 짠. 요렇게 요렇게 나왔어요. 지느러미가 나왔어요. 자, 여기 마무리 해줄게요. 여기 이 부분은 살짝 안으로 접어줍니다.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지금 각져 있을 거예요. 조금 부드럽게 이렇게 이렇게 접어줬어요. 이렇게. 자, 뒷부분도 요 뒤로 돌려서 이 부분도 이렇게 좀 깎아주는 거예요. 뒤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줘요. 자, 되었죠? 그러면 부드럽게 곡선 처리가 됐습니다. 윗부분, 자, 여기 윗부분을 이 부분부터 이렇게 대각선으로 직선 아니에요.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길게 접어줬어요. 그리고 펼쳐서 이 안쪽으로 손을 넣어서 자, 이 친구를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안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긴 지느러미가 생겼죠? 자, 이제 완성입니다. 우! 눈을 그려줄게요. 자, 펜으로 눈을 이쯤 그릴까요? 가까이. 뿅. 눈을 그려주면 예쁜 열대어 깃대돔이 완성되었습니다. 뽀끔뽀끔뽀끔. 안녕 얘들아. 슝 팔랑팔랑.
자, 오늘 이렇게 예쁜 열대어 깃대돔을 한번 같이 접어보았는데요. 너무 간단하죠? 우리 친구들 쓱쓱쓱 쓱쓱쓱 간단하게 한번 접어보세요. 다 접은 친구들은 좋아요 꾹꾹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많이 해주세요. 자, 오늘은 예쁜 색깔이 눈에 띄는 깃대돔 열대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만날게요. 안녕! I love you!